먼저 어젯밤부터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었고 이 시각 태풍이 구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까지 접근해 있는 제주로 가보겠습니다. jibs 구혜희 기자, 현재 제주 상황 어떻습니까?
네, 저는 지금 서귀포시 안덕면 사계 해안가에 나와 있습니다. 어젯밤 제가 이 자리에서 태풍 솔릭이 제주에 바짝 다가섰다고 얘기한 것이 다소 민망해질 정도로 지금 현재 상황은 더욱 악화된 상태입니다. 태풍 솔릭이 역대급 비바람을 몰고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현재 가만히 서 있기조차도 힘든 상황입니다. 보고 계신 상황 그대로 제주는 태풍의 한복판에 놓여 있습니다. 예, 앞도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의 거센 바람이 섬 전체를 집어삼키고 있습니다. 제십구 태풍 솔릭은 당초 예상보다는 빠른 조금 전 세 시를 기해, 새벽 세 시를 기해 서귀포 서쪽 약 구십 킬로미터 해상까지 접근해 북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강풍을 동반한 많은 비도 내려 한라산 윗세오름에 육백 밀리미터에 가까운 폭우가 쏟아졌고 제주시 백삼십칠 점 삼 밀리미터, 서귀포 백오 점 사 밀리미터 등 백 밀리미터가 넘는 강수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태풍 솔릭이 당초 예상보다 조금 빨리 제주에 근접하면서 오늘 오전까지가 최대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태풍에 초근접해 있는 제주에서 jibs 구혜희입니다.